안녕하세요. 도서관 역사 강의를 맡은 백창민입니다. 오늘은 10가지 질문으로 만나는 우리 도서관 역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앞서 저희는 정치 권력이 도서관을 어떻게 이용했는지 살펴봤습니다. 이 강의가 서울시 교육청을 통해 진행하는 유튜브 강의이기 때문에 몇 가지 사례를 간단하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이름을 따서 지은 공공도서관이 있습니다. 어딜까요? 네, 서울에서 대지 면적이 가장 넓은 도서관, 바로 정독도서관이죠. 정독도서관은 정독하다, 속독하다 할 때 그 정독이 아니라 박정희의 정자를 따서 바를 정자를 쓰는 정독도서관으로 지었습니다. 입구에 정독도서관이라고 새겨진 글씨도 박정희 대통령의 글씨를 새긴 거고요. 정독도서관은 근대 도서관에서 조선인 중에 최초의 사서로 일한 서재필 선생의 집터가 있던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어린이 도서관은 어딜까요? 종로구 사직동에 있는 서울특별시교육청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서울특별시교육청 어린이 도서관 건물 중에 입구 근처에 있는 문화동은 사직동 팀이라고 하는 비밀경찰의 안가로 쓰였습니다. 올해 개관 100주년을 맞는 남산도서관 근처에는 용산도서관이 있습니다. 용산도서관은 박정희 시대에 집권 여당이었던 민주공화당의 중앙당사로 쓰던 건물을 도서관으로 개조한 사례입니다. 그러면 도서관을 이용한 것은 정치 권력뿐이었을까요? 도서관은 시민과 학생들의 저항과 투쟁의 무대이기도 했습니다. 시민과 학생들은 왜 도서관을 저항의 공간으로 삼았을까요? 오늘 들려드릴 5가지 이야기는 이렇게 목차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다른 나라에는 없고 우리에게만 있는 아주 특별한 도서관이 있습니다. 바로 4.19 혁명기념도서관입니다. 4.19 혁명은 시민사회가 이승만 정권을 무너뜨린 한국 현대사 최초의 혁명입니다.
1960년 3.15 선거는 대통령보다 부통령 선출이 더 중요했던 선거였어요. 당시 이승만 대통령의 당선은 거의 확실시 됐고 부통령이 누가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그 이유는 이승만 대통령의 나이가 80세가 넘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사망한 다음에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사람이 부통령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통령이 누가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했던 선거였죠. 당시 집권 여당이었던 자유당은 부통령을 차지하기 위해서 3.15 선거를 단순한 부정선거가 아니라 완전한 조작선거로 치렀습니다. 부통령 이기붕이 살았던 곳이 서대문 경무대라고 불렸는데 4.19 혁명의 가장 중요한 무대 중 하나죠. 이 서대문 경무대는 시위대가 4.19 과정에서 시위를 벌이다가 사망한 곳이었고, 그리고 시민들이 탑골공원에 있는 이승만 대통령의 동상을 쓰러뜨려서 끌고 간 장소이기도 했어요. 혁명을 촉발한 장소에 세운 도서관이 바로 4.19 혁명기념도서관입니다. 지금 서울시 서대문역 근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1961년 5.16 쿠데타가 터지면서 4.19는 오랫동안 혁명이 아닌 의거로 불렸습니다. 저도 학교에서 4.19를 의거로 배웠습니다. 도서관 이름도 4.19 기념 사설도서관, 4.19 도서관으로 불리면서 오랫동안 자기 이름을 찾지 못했죠. 혁명이 굉장히 드문 사건이기 때문에 혁명기념도서관도 세계적으로 흔치가 않습니다. 따라서 4.19 혁명기념도서관은 우리가 가진 대단히 특별한 도서관이고, 우리는 특별한 도서관 역사와 이야기를 지닌 나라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중앙도서관이 있습니다. 국립중앙도서관부터 서울대학교 중앙도서관까지 도서관 이름 중에 가장 흔한 이름이 중앙도서관입니다. 이 중에 가장 특별한 중앙도서관은 어디일까요? 중앙대학교 도서관의 이름은 학술정보원이라고 지금은 부르는데, 처음에 지을 때 이름은 이승만 대통령의 호를 따서 우남기념도서관으로 지었습니다. 중앙대학교 설립자였던 임영신 씨는 왜 도서관 이름을 우남 이승만에게 바쳤을까요? 1960년 부통령 선거에 출마했던 임영신 씨는 이승만 대통령에게 도서관 이름을 헌정하면서 충성을 과시하고 싶었습니다.
중앙대학교의 교훈 아주 유명하죠. 의에 죽고 참에 살자. 설립자 임영신이 교훈처럼 살았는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이후에 그녀가 군사정권을 찬양한다거나 이런 행태를 보였기 때문에 그녀가 교훈처럼 살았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그녀의 제자들인 중대생들이 교훈을 실천한 뛰어난 학생인 것은 확실하죠. 4.19가 터지자 중앙대 학생들은 교문을 막아섰던 총장 임영신의 만류를 뿌리치고 한강을 건넜습니다. 의에 죽고 참에 사는 중앙대학교의 별명 아주 유명하죠. 의혈중앙의 전설은 이렇게 시작이 되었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중앙대생이 한강을 건너면 역사가 바뀐다. 이 이야기가 바로 4.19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4.19 혁명 과정에 중앙대는 그 어떤 학교보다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고 이 과정에서 학생 6명이 숨졌습니다. 중앙대학교 도서관 앞에 육열사비가 있습니다. 이 육열사비가 도서관 앞에 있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죠. 4.19 과정에서 친구들을 잃었던 중앙대 학생들은 우남기념도서관이라는 현판을 뜯어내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친구들이 우남 이승만을 반대하는 투쟁을 하다가 숨졌는데 우남을 기념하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할 수는 없잖아요. 학생들이 뜯어내려고 하고 학교 측은 이 현판을 뜯어내는 것을 말리려는 과정에서 학교와 학생은 이렇게 협의를 합니다. 현판을 뜯는 대신 새로운 도서관 현판을 붙이자. 그렇게 매달린 현판이 바로 중앙도서관이라는 새로운 현판입니다. 지금도 중앙대학교 도서관 입구에는 현판이 두 개가 매달려 있습니다. 바로 우남기념도서관 현판과 중앙도서관 두 개의 현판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중앙대학교는 지금 학술정보원이라고 이름을 바꾸긴 했지만 중앙대학교가 한때 사용했던 중앙도서관이라는 이름은 우리나라의 그 수많은 중앙도서관 중 가장 특별한 중앙도서관은 아닐까요? 네. 우리 역사에서 도서관에서 시작된 민주항쟁이 있습니다. 1979년 가을에 터진 부마 민주항쟁은 부산대학교, 동아대학교, 그리고 경남대학교 도서관 앞에서 모두 시작했습니다. 부마 민주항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대학생들은 박정희 시대에 태어나서 대학까지 다닌 박정희 키즈였어요. 흥미로운 것은 이승만 시대에 교육받은 한글 세대가 이승만을 내쫓은 것이 4.19 혁명이잖아요. 박정희 키즈가 박정희 체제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것이 바로 부마 민주항쟁이죠.
유신대학이라고 불린 부산대학교에는 삼불이 있었어요. 학교의 상징인 독수리는 날지 않고, 그리고 후문의 무지개 형상의 자유의 종은 울리지가 않고, 부산대 학생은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 시위를 하지 않는다. 그래서 별명이 유신대학이었던 부산대학교에서 1979년 10월 16일 시위가 시작됩니다. 그 시위가 바로 부산대학교 도서관에서 시작했습니다. 부마 민주항쟁이 처음 일어났던 부산대 도서관은 지금은 철거되고 건설관이라는 건물이 새롭게 세워졌어요. 부산대 건설관 앞에 가면 신영복 선생이 쓴 부마 민주항쟁 기념석이 있습니다. 이 기념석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은 이 자리에 도서관에서 부마 민주항쟁이 출발했기 때문이죠. 다음 날이었던 부마 민주항쟁 이틀째였던 79년 10월 17일 동아대학교 도서관에서 시위가 터졌습니다. 동아대 학생들도 부산대에 질 수 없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도서관 앞에서 시위를 시작했죠. 동아대 학생이 시위를 시작했던 도서관은 지금은 동아대 석당기념관으로 남아 있습니다. 부산광역시의 근대 건조물로 지정되었죠. 3일째였던 부마민주항쟁 3일째였던 10월 18일 부산에서 터진 시위가 마산으로 번집니다. 그 첫 번째 마산 시위는 바로 경남대학교 도서관에서 시작을 했어요. 마산 시위가 시작된 경남대학교 도서관은 지금은 국제어학관으로 쓰입니다. 에드와르도 그랜디는 예외적 정상이라는 개념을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예외적이고 돌발적인 사건이지만 당대의 보편적인 정서를 잘 드러내는 사건일 수 있다. 유신대학이라고 불렸던 부산대학교 학생이 벌인 시위는 대단히 예외적인 사건이었지만 그것은 부산에까지 널리 번져 있었던 유신체제에 대한 염증을 드러내는 사건이었던 거죠. 부산대학교 캠퍼스는 효원벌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가장 먼저 동이 트는, 해가 뜨는 곳이라는 의미죠. 그 이름처럼 유신의 종말을 고하는 민주주의의 신새벽이 바로 이곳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부마 민주항쟁이 터진 지 정확히 열흘 후인 10월 26일 중앙정보부장 김재규는 박정희를 향해 총탄을 날렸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잘 아는 10.26 사건이죠. 이 사건을 소재로 최근에 개봉했던 영화가 바로 남산의 부장들입니다. 박정희가 죽고 유신체제가 끝났지만 전두환을 비롯한 신군부가 쿠데타를 일으키면서 박정희 없는 박정희 체제는 이어졌습니다. 우리 현대사에서 부마 민주항쟁이 갖는 의미는 뭘까요? 한홍구 교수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부마항쟁은 광주항쟁을 낳았고 광주는 1987년 6월 항쟁을 낳았다.
1979년 10월 남녘의 부산과 마산 대학도서관 앞은 유신체제에 저항하는 시민과 학생의 마음과 마음을 잇는 연대의 장이었습니다. 계엄군이 도서관 건물에 총을 쏜 사건이 있었죠. 빛고을 광주의 도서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식민지 3대 독립운동이라고 불리는 투쟁이 있습니다. 1919년 3.1 만세운동, 1926년 60 만세운동, 그리고 1929년 광주학생 독립운동입니다. 식민지 3대 독립운동을 기념하는 도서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바로 광주광역시에 있는 광주학생 독립운동 기념회관 도서관입니다. 광주학생 독립운동이 일어난 지 51년 후인 1980년 광주민주항쟁이 터졌습니다. 1980년 5월 27일 광주민주항쟁의 마지막 날이죠. 이날의 새벽을 우리 역사에서 가장 긴 새벽이라고 하는데요. 이날 고등학생 문재학이 숨졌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이었던 문재학은 도청을 사수하다가 16 나이로 숨졌습니다. 여러분, 5.18을 다룬 작가 한강의 소설 소년이 온다라는 작품을 읽으신 분이 많을 거예요. 주인공 동호가 바로 문재학입니다. 항쟁의 마지막 날까지 전남도청을 사수한 300여 명의 시민군이 있었어요. 광주를 끝까지 지켰던 300명의 시민군에 대해서 어쩌면 우리는 영화로 만들어졌던 스파르타의 전사 300만큼도 몰랐던 것은 아닐까요? 한나 아렌트는 악의 평범성이라는 개념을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생각 없는 삶과 우리의 무지가 쌓여 악은 자라난다. 광주에서 가장 책이 많은 공공도서관은 무등도서관입니다. 무등도서관은 5.18 당시 계엄군의 총에 시민이 사망한 장소에 세워진 도서관입니다. 전남대학교 옛 중앙도서관 이름은 백도라고 불렸어요. 하얀 도서관이어서 백도라고 불렸는데 전남대학교 집회와 시위의 주요 무대였습니다. 조선대학교 중앙도서관 앞에는 커다란 운동장이 있습니다. 이 운동장은 계엄군이 주둔하면서 시민과 학생을 무차별 연행하고 폭행했던 공간입니다. 그리고 시민군이 마지막까지 항쟁을 벌였던 전남도청 주변은 지금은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건립되었습니다. 아시아문화전당에는 라이브러리 파크와 어린이 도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광주항쟁 당시에 계엄군은 헬기를 통해서 전일빌딩이라고 하는 광주에서 가장 높았던 건물에 기관총탄을 퍼부었습니다. 5.18 당시에 전일빌딩 안에는 광주에서 가장 큰 공공도서관이었던 전일도서관이 있었습니다. 전일도서관 사례는 우리 현대사에서 도서관 건물이 우리나라 군대에게 총격을 받았던 아주 흔치 않은 사례입니다. 전일빌딩에는 지금도 245개의 기관 총탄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이 총탄 자국은 이 시대가 얼마나 폭압적인 시대였는지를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임진왜란 당시에 이순신 장군은 이런 말씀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양무호남, 시무국가. 호남이 없었으면 조선이라는 국가를 보존할 수 없었을 것이다. 어쩌면 우리 현대사에서 광주가 없었다면 우리에게 민주주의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양무광주, 시무민주란 말이 떠오르죠. 빛고을이라고 불리는 광주 곳곳의 도서관은 광주 학생 독립운동과 5.18 유적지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저항 정신으로 일어섰던 광주는 그 자체로 시대정신을 담은 거대한 도서관은 아닐까요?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도서관은 흔히 민주주의의 보루로 불립니다. 도서관은 왜 민주주의의 보루가 되었을까요? 6월 항쟁을 비롯한 각종 민주화 시위는 연세대학교 민주광장을 비롯한 수많은 대학 도서관 앞에서 벌어졌습니다. 도서관은 왜 민주화 투쟁의 시위의 무대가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캠퍼스에서 학생들이 가장 자연스럽게 많이 모일 수 있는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서울대학교 중앙도서관과 행정관 사이의 공간은 아크로폴리스라고 불립니다. 박종철 열사를 비롯한 서울대 민주열사 추모비가 중앙도서관 주변에 모여있는 이유는 뭘까요? 도서관 주변이 바로 학생운동의 중심 무대였기 때문입니다. 군사정부 시절 수많은 대학에서 도서관은 학생들의 유인물 배포와 시위의 현장으로 활용됐습니다. 1985년 5월 서울 미문화원 점거농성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은 정확히 얘기하면 미문화원 도서관 점거농성 사건이었어요. 학생들은 왜 도서관 점거를 택했을까요? 그 이유는 도서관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개방적인 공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도서관은 탈정치적인 공간을 지향하지만 도서관이 지니고 있는 개방성과 접근성은 도서관을 때로는 가장 정치적인 공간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1986년 10월에는 건국대학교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무려 1,300명 가까운 학생이 구속되었습니다. 이 건국대학교 사건은 자국의 공권력, 경찰이 헬기까지 띄워서 도서관 농성을 진압한 아주 드문 사건입니다. 군사정부 시절 우리의 도서관은 수많은 고초를 겪었습니다. 도서관 장서와 이용자에 대한 일상적인 사찰이 있었죠. 오늘 우리가 도서관에서 더 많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이런 폭압적인 시대에 맞서서 우리가 싸웠기 때문입니다. 도서관이 원했던 원하지 않았던 도서관은 우리 사회 민주화 투쟁의 중요한 무대였습니다. 군부 독재 시절 도서관은 민주주의의 최전선이었고 민주주의의 보루였습니다. 외국 사람이 여러분에게 한국 도서관의 특징은 뭐야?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답하시나요? 저는 이렇게 답할 겁니다. 한국 도서관은 역동적인 공간이야. 그러면 아마 외국 사람이 재차 묻겠죠. 뭐가 역동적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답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도서관에서 역사를 바꿨잖아. 너희는 도서관에서 역사책만 소장하지 않아? 우리 역사에서, 역사의 현장에서 도서관이란 무엇일까요? 우리 도서관은 역사가 쓰이고 그리고 역사를 바꾼 공간이기도 합니다. 네. 이것으로 도서관 역사에 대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신 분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